자, 묘의 응용을 보겠습니다. 묘는 토끼죠. 당연히 토끼고, 작은 나무와 화초, 풀을 상징한다. 뭐에 해당되니까? 을목에 해당되니까 그래요. 묘목은. 그러나 해묘비 삼함이나 인묘지인 방국을 이루면 나무의 세력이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가 아닌 그 나무의 세력을 의미하기 때문에 강한 나무가 된다. 자, 월지의 묘목은, 월지의 묘목은 자, 이월에 태어난 거죠. 월지라는 것은 그 계절을, 태어난 계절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월지의 묘목은 목의 기운의 한가운데 있으므로 목기운이 가장 강하다 이야기했죠. 자, 뭐, 어, 자오묘유에서 각 뭐다? 노광지다. 그래서 묘가 임목보다 강하다 이야기했습니다. 을목이고 천간의 을목과 같다 말씀드렸고, 묘시는 자, 인시담이니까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묘월은 절기상 경칩부터 천문까지인데 그냥 경칩하고 춘분이죠. 춘분. 자, 묘목은 습목으로 물기가 있어서 버드나무처럼 잘 부러지지 않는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목은 뭐라고 했죠? 임목은 딱딱하고 말라있고 그러고 어, 위로 성장하고 굳게 가기 때문에 임목은 부러질지언정 휘지 않는다고 그랬죠. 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임목은. 그렇기 때문에 부러지면 어떻게 된다? 나무가 죽어요. 그쵸? 근데 을목은 뭐다? 버드나무처럼 대나무처럼 이렇게 휘어요. 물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부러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어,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잡초도 을목으로 보거든요. 묘목처럼. 그래서 잡초의 생명력이 정말 끈질기죠. 농부들에게 있어서 가장 골칫덩어리가 이 잡목, 잡초들이죠. 어쨌든 이 묘목은 습목으로 물기가 있어서 잘 부러지지 않는다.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빈틈을 뚫고 나가는 속성이다. 그래서 을목이나 묘목은 굉장히 어떻게다? 생명력이 끈질기다라고 이야기해요. 생명력이 끈질기다. 그렇죠? 그래서 갑목이나 임목은 뭐다? 나무가 크고 굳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큰 동량으로 쓸 수는 있겠지만 여차하면은 이, 어, 잘 꺾이지 않는다. 그런데 을목은 그에 비해서 잘 꺾이고 부들부들하고 잘 적응하고 생명력이 강하다. 그래서 잡초는 뽑고 뽑아도 계속 살아나는 경향이 있죠. 자, 묘가 골프채 형상이라고 해서 골프를 좋아하고 소질이 있다고 본다. 이게 만, 골프처럼 보이나요? 묘가. 자, 여러분들 골프 잘 치는 사람 사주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우리가 물상으로 생각해 보세요. 자, 골프 어, 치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골프 치려면 어디가 있어야 돼요? 어, 땅이 있어야 되겠죠. 일단 여러분들 골프장 가면 보통 십팔 월 아마 이십만 평 전후가 될 거예요. 이십만 평 대충. 그러면 어떤 땅이 넓어야 돼요. 그래서 어, 무토일 수도 있고 기토일 수도 있어요. 무토는 큰 이게 층 위아래가 높은 이런 큰 산을 의미한다면, 기토는 언덕을 의미한다면 골프장은 또 어떻게 보면 어, 기토에 가까울 수도 있겠죠. 일단 골프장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사주에 뭐가 있어야 돼요? 묘목이나 또는 무토가 있으면 좋은데 기본 아마 기토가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골프장은 굉장히 산이 얕, 야트막한 산이잖아요. 산이라 하더라도 무토처럼 그러니까 설악산 그런 데서 골프 치기 힘들죠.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골프공 있어야 되겠죠. 골프공은 뭐예요? 어, 바위덩어리, 바위덩어리라고 보면 좀 그렇고 돌덩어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기운이 있어야 돼요. 기토나 무, 무토나 뭐 근데 기토가 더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어, 골프공에 해당되는 기토나 또는 신금이 있으면 되겠죠. 자갈에 해당되는 거. 어떻게 보면 따듬어진 어, 보석이라고 보는 신금도 마실 수 있어요. 따듬어진 골프공은 따듬어진 공이잖아요. 단순한 그냥 돌멩이가 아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짝대기가 있어야 되죠. 짝대기가 있어야 되는데 갈목, 그 갑목은 크죠. 너무 딱딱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골프채도 보면 샤프트 강도를 조정하잖아요. 그래서 예컨대 뭐 저도 이제 갖고 있지만 드라이버 같은 경우 굉장히 딱딱한 건 선수들이 치는 어, 어, 엑스티여서 굉장히 스트롱한 거, 굉장히 강한 거. 그렇지 않고 일반 노인들이라든가 좀 웬만한 사람들은 부들부들하는 거 있죠. 그래 flexible한 거, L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치거든요. 그거 뭐 보면 묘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골프채처럼, 골프채처럼도 보일 수 있겠죠. 골프채처럼, 이 골프채처럼. 그래서 어, 이 묘목이 있고 기토가 있고 신금이 있거나 뭐 이러면은 골프를 잘 치겠죠. 그럼 어두우면 안 되고 햇빛도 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그러니까 물상론으로 어, 그러면 골프를 잘 칠 수 있겠다라고 생각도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더 연구해 보시고. 자, 인체에서는 목이나 손가락, 생식기를 나타낸다. 특히 이제 이게 여자의 생식기처럼, 특히 인체에서 묘를 이 알란자 비슷해서 여자의 생식기 또는 남자의 고환으로 본다. 그래요. 그래서 이 묘에 문제가 많으면 뭐다? 음, 예컨대 묘유충에 의해서 유금에서 충을 한다 그러면은 어, 생식기 쪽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또는 생식기 질환 또는 뭐 가려움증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야기할 때도 이제 이래요. 그래서 묘를 이제 생식기 관련해서 알란, 알란자와 비슷해서 그렇게 볼 수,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섬유 감, 인쇄물은 뭐죠? 자, 목은 뭐예요? 목은 우리가 종이 같은 거, 섬유 다 어, 나무에서 섬유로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섬유에서 만들어내죠, 종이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이런 것을 전부 다 여러분들 당나무, 땅나무라고 그러죠. 이런 거 갖고 우리 옛날 그 한지 같은 거 만드는 거, 땅나무를 굉장히 그걸로 우리가 이제 옛날에 팽이 칠 때 그 뭐죠? 우리 팽이를 만들어 가지고 그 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만들고, 또 우리가 땅나무라고 그랬는데, 그런 거 보면은 그거를 한지 만들 때 그 섬유 성분으로 쓴대요. 어, 저도 시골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것들 뭐냐면 종이를 만들고 인쇄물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 목이 무엇과 관련됐다? 글과 관련될 수도 있어요. 문필. 그렇죠? 종이가 있어야 글을 쓰니까.
그 다음 묘가 있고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목화통명이 이루어져 예술적인, 자, 목화통명은 뭐다? 어, 목화통명은 목과 있고 화가 있고 서로 이제 그게 상호작용이 좋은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말이 일단 언변이 좋고 또 외국어에도 소질이 있다. 이렇게 보고 또 여기서처럼 예술적인 재주가 뛰어나다. 이렇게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 묘목 두 글자 나란히 붙어있는 묘모 병존의 경우는 사람의 생, 생명을 지키는 직업이나 예술계통에서 능력을 발휘한다. 이 분야, 이 분야에서 일하지 않는 경우는 뼈와 관련된 사건 사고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 객지에 나가거나 잔병, 아, 잔병치레가 있고 일에 막힘이 있다. 이건 아마 김동완 선생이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저기 이제 이 병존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합당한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제가 어 가끔가다 이제 제가 좀 뭐 그 부분만이 독, 독특하다라고 생각되면 제가 이렇게 각주로 어 이렇게 어 달아드렸어요. 음. 자, 어, 이런 부분은 좀 독특한 이, 어, 이야기 때문에 그거는 왜 그런지는 이제 한번 더 우리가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한번 배우는 입장에서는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는 단서는 제공하니까 이걸 왜 그럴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묘목과 다른 지지관계를 보겠습니다. 자, 자, 묘자를 생각해 볼게요. 자, 묘목은 어느 정도 물기가 있어요. 근데 자수는 뭐죠? 수죠. 그러면은 이 묘목이 물기가 말라있다는, 남아, 남아있고 물기가 없다라고 하면 수를 빨아들일 수 있겠지만 물기가 차있고 물이 너무 많이 오면 물이 아까 수다, 수다 부목이 된다고 그랬죠. 그런 현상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그런 걸 연상하면서 볼게요. 자, 묘월은, 묘월은 승목이라고 했어요. 나무가 물기가 있는 나무라고 했죠. 자수를 만나면 형살로 볼 수 있다. 자묘형. 여자, 아, 묘가 여자 생식기를 보면 도화살, 변태죠. 우리가 수를 뭐냐면 생식기를 말해요. 그러니까 성적인 욕망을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수가. 그런데 이 묘가 뭐죠? 여자의 생식기를 의미한다고 하면 수는 또 성적 욕망을 하면은 이게 두 개가 결합이 되면 어떻게 됐어요? 여자가 어, 저기 성적 욕망이 발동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도화살, 변태적, 폐륜적, 산부인과 비뇨기계통에 질환이 생길 수 있다. 화가 있으면 수생목으로 본다. 인체에서 묘를 알랑과 비슷하게 여자의 생식기 또는 남자의 고환을 보기 때문에 수가 많으면 여자 생식기에 질환이 있을 수 있고, 수가 많으면 그래요. 수가 많으면 습하여 여자 생식기 질환이 있을 고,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남성도 어 저기 가려움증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남성의 고환이 짝이 다르다. 자매형의 경우에 수가 많으면 뿌리가 썩어서 고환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어쨌든 수가 많아서 뿌리가 썩게 되면 여자 생식기나 남자 생식기에 보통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근데 남성의 고환이 왜 짝이 다를까요? 이거는 수가 있다고 해서 크기가 다르게 자라는가요? 어.
참고로 뭐 음담패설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쨌든 어, 또 들리는 소리에 의하면 남, 어, 고환이 크기가 다른 사람이 정력이 더 세다, 이런 속설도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그러나 화가 적당히 있으면 괜찮다. 어쨌든 수가 많으면 나무가 뜨거나 뿌리가 썩기 쉽다. 그래서 어, 저도 이번에 그 식목일날 나무를 심었는데 장마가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어, 물이 안 빠지는 그 토에 있어서는 뿌리가 썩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나무 잎이 시들시들해서 캐보니까 물이 고여있고 항상, 그래서 그거를 옮겨 심었는데 어, 뿌리가 썩는 냄새가 났었어요. 근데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 묘는 우리의 어, 남자나 여자의 생식기 관련돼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단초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축토는 뭐죠? 축토는 축축한 토죠. 자, 습목이 동토에 뿌리 내리려고 하다가 축의 신금에게 뿌리 상하기 쉽다. 축계 신기 그랬죠. 축토 속에 계수, 계수가 구 일이었나요? 그 다음에 신금이 삼 일 그랬었나요? 그 다음 십팔 일이 어, 축계 신기, 기토가 십팔 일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어쨌든 이 신금에 의해서 뿌리를 당하기, 어, 손상당하기 쉽다. 화가 있으면 뿌리를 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축토가 얼어있는 토가 이제 녹으면서 어, 토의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리고 목극토의 기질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묘 임목을 보면은, 자, 임목이 어떻게 보면은 묘목은 작은 나무고 임목은 뭐죠? 큰 목이기 때문에 묘목은 을목을 좋아해, 임목을 좋아하겠죠. 왜? 예를 들어서 우리 천간에서 을목은 뭘 좋아해요? 을목을, 아, 목, 갑목을 좋아하죠. 을목은 갑목을 좋아하죠. 이 묘목이 을목이고 임목이 갑목이기 때문에 묘목도 갑목을, 임목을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가 등나계갑이라고 그랬죠. 자, 등쿨나무는, 자, 을목은 갑목을 있으면 타고 올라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임목은 뭐냐면 습기가 없는 토기 때문에 어, 만약에 물이 많으면 임목이 물을 빨아줘서 묘목은 그다지 자체가 물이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고 봐야죠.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임목이 있을 때는 이 습기를 제거해 줄 수, 물기를 약간 제거, 제거, 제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임목이 자체 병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은 뭐냐면 인무병갑이죠. 인 속에 뭐가 있다? 무병갑. 자, 자꾸 반복해드립니다. 외우셔야 돼요. 인, 무, 무, 병, 갑. 이렇게 지장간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억에 칠칠, 칠칠 십육이었나요? 정확히 잘 모르겠으나마 아무튼 이렇게 어, 화, 화가 있다. 인 속에 뭐가 있다? 화가 있다. 그래서 임목이 자체 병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장이 촉진되고 묘목이 천간의 갑목처럼 등락계갑할 수 있다. 왜냐하면 묘목이 갑목을, 임목을 타고 올라갈 수 있다. 또 이건 제 생각인데, 예컨대 어, 습한 경우 임목이 어, 습기를 제거해 줄 수 있다.
이 부분도 한번 넣을게요. 자, 묘모는 두 개의 묘목이 겹치겠죠. 그러면 왕한 것이 겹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고, 묘목이 같이 있다. 그러면 와의 어, 강한 묘의 기운이 강한 게 두 개가 있다. 어떤 현상이 생길까? 자, 자오 묘유의 왕으로 왕한 기운이죠. 자중지란이 이루어져 주도권 다툼이 일어나 서로 자기가 뭐예요? 왕이 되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도권 다툼이 일어나 다른 일을 벌릴 소지가 있다. 묘목이 보여봐야 모여봐야 잡초밖에 되지 않는다. 그 기운이 강한 거지 어차피 묘목은 어, 작은 나무잖아요. 그래서 잡초밖에 되지 않는다. 이런 경우 토가 극제당할 수 있음을 유의해야 된다. 왜냐하면 서로 힘자랑을 하다가 목극토로 모여요. 토를 제가 극, 극을 할 수 있겠죠. 그런 경우는 토가 극제를 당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묘목을 극제하는 것은 경금보다 화로 다루는 것이 좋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묘목을 극제하는 것은 묘목을 극제하는 것은 경금보다 화로 다루는 것이 좋다. 아, 이거는 이런 의미로 보일 것 같아요. 모, 묘목, 묘목을 극제하는 경금보다 설기시키는 목생화로. 근데 또 묘목은 어, 화를 목생화를 잘 하지 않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어, 설기시키는 화로 다루는 것이 좋다. 너무 강하니까 서로 자리다툼하니까 강한 것을 그렇게 다루는 게 좋겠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묘와 진을 보면 어, 진은 축축한 토죠. 봄의 끝자락에 있는 축축한 토기 때문에 뭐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자, 꽃나무에 벌이 모여든 것처럼 많은 사람을 상대하면 좋다. 가까운 사이면서 먼 사이가 될 수 있다. 묘진은 해의 작용을 하는데 이는 묘목이 술토와 합을 하려고 할 때 진이 진술충을 하기 때문에 방해하게 된다. 그렇죠? 묘술 아까 합을 한다 그랬죠? 묘술 합화. 그래서 묘목과 술토가 합을 하는데 이때 진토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진토가 있으면 진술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묘술 합을 진토가 있으면 방해한다 이야기입니다. 술이 있을 경우에 진토가 묘술을 합하는 것을 방해하려고 한다 그 말입니다. 자, 습목, 묘목과 축토, 진토가 만나면 습목이 축토에 뿌리 내기 힘들고 화기를 빨아들인다. 우리가 앞에서 제가 예를 들었는데 음, 예컨대 어, 시골에 어, 이제 모내기가 끝나고 물이 있을 경우에 축축한 토죠. 그럴 경우에 햇빛이 내리쬐면 어떻게 돼요? 햇빛을 다 빨아들이죠. 그래서 나무는 성장을 하고 물은 햇빛을 다 빨아들여요. 그래서 화 입장에서는 설기가 많이 당한다. 왜냐하면 빛이 반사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빛이 반사가 안 되고 메말라 있는 토라면 햇빛에 의해서 복사열이라고 해서 열기가 다시 반사돼서 공중으로 퍼질 텐데 물기가 있는 논밭 전답에서는, 그러니까 논에서는 여름에 땡볕이 쏟아져도 논밭에 가면 뭐예요? 그 물이 전부 햇빛을 해, 해의 열을 햇빛의 열을 다 빨아들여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화 입장에서는 어, 복사열이 없기 때문에 더 기운이 많이 설기된 것처럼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화의 기운을 많이 빼는 것보다 축토다 그러면, 왜냐하면 축토가 그 속에 들어있는 물기, 차가운 물기를 말리면서 기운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면 돼요. 자, 묘사를 보면 어, 사화가 햇빛이겠죠. 그래서 병화보다 생각보다 목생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지만 사화는 묘목을 잘 말리면서, 방금 말씀드렸죠. 병화는 그 축축한 나무를 잘 말리면서 태울 수 있다. 자, 인목은 또는 묘, 인목이라든가 갑목은 뭐예요? 말라있는 목이기 때문에 바로 태워버릴 수 있지만 어, 이 을목이라든가 묘목은 이미 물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바로 타지 않아. 여러분들 지금 가서, 저도 최근에 양평 가서 어, 어, 이제 저, 잡초를 제거하면서 그거를 좀 뭐 일주일에 있다 가서 태우려고 해도 잘 안 탑니다. 왜냐하면 말, 완전히 마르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하물며 물기가 있는 묘목, 물기가 있는 잡초들은 잘 타지 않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강해지면 말리면서 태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진토가 있으면 잘 성장할 수 있는 경우가 된다. 자, 묘목이 사화의 도움을 기대하지 않는다. 자, 묘와 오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아까 인목이 있을 때는 뭐 인오술 화국이 돼버렸죠. 자, 이런 경우는 목생화가 잘 이루어져 꽃피는 나무가 될 수 있다. 오화는 사화보다 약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 체와 용이 바뀐다고 그랬죠. 오화가, 오화는 용이 뭐예요? 마이너스예요. 원래는 플러스죠. 그렇죠? 근데 사화는 원래는 마이너스인데 체는 마이너스인데 용은 뭐다? 불길이 처음에 확 일어나기 때문에 용에서는 뭘로 쓴다? 어, 양으로 쓴다고 그랬죠. 그렇죠? 이게 이해하시죠? 복습 한번 할까요? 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자, 여기다 해를 갖다 먼저 붙여, 붙여놓을게요. 자, 해. 복습하는 겁니다. 자, 자가 뭐예요? 자가 플러스. 해는 그 뭐겠어요? 마이너스죠. 그렇죠? 자축. 자, 이렇게 계속 복사를 할게요. 그러면 축 이렇게 마이너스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거는 갑이 플러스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육십갑자에서 갑목이 뭐예요? 갑목은 플러스잖아요. 갑목은 출발, 출발이 뭐예요? 갑자죠, 갑자. 양은 양끼리 모인다고 그랬잖아요. 그 끝자리가 육십 자 마지막에 뭐예요? 계죠, 계. 계는 뭐죠?
음끼리잖아요. 그렇죠? 아, 양은 양끼리. 그러니까 뭐냐가 뭐냐면 이게 체예요. 자는 자가 원래 자가 원래 체예요. 그렇죠? 그런데 용에서는 뭐다? 요게 뒤바뀐다고 그랬죠. 용에서는 이게 뒤바뀐다. 왜? 자수는 뭐예요? 자수는 물이 처음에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물이 적기 때문에. 자, 체는 플러스인데 갑자 개 생각하면 알겠죠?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쓰이는 것은 자수는 물이 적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고, 해수는 뭐다? 바다에 물이 뭐 바다에 생각하면 되겠죠. 글자는 다르지만 바다에 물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물이 커졌잖아요. 천천히 나중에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많으니까 플러스 되고, 마찬가지로 사, 오를 보면 마이너스, 마이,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런데 이게 체예요. 그런데 불길이 처음에 확 일어나기 때문에 이때가 처음에 사가 플러스가 되고 오는 뭐다? 마이너스가 된다. 앞에서 이거 설명했습니다. 체용을. 자, 잊어버리신 분을 위해서 한번 좀 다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어쨌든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오화는 사화보다 약하여. 그렇죠? 오화는 사화보다 약하기 때문에 다 꺼져가는 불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화는 처음에 불이 확 일어났을 때 불이고, 그래서 약하여 승목 때문에 활활 타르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이 지체된다. 오월은 불길이 약하기 때문에 이 습목인 묘목을 잘 태울 수, 잘 말릴 수 있다 없다? 말릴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잘 말리면서 목생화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좀 일이 지체된다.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화기가 강한 경우는 묘가 바람으로 볼 수도 있어서 일을 급하게 처리하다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묘는 뭐죠? 인묘진, 동방목국이죠. 동방은 뭐다? 봄은 뭐다? 바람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자운모의의 왕한 성격 때문에 합의나 도움을 주지 않기 때문에 목생화와 관련이 되지 않는다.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죠. 왕은 뭐다? 굉장히 자존심이 세다. 그래서 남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도 않고 도움을 주려고 하지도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고. 자, 미토. 미토와 합을 한 경우. 미토는 뭐죠? 조열한 토죠. 자, 미토가 온토가 되어, 즉 조열한 토가 되어서 뿌리를 잘 내리고 과수원이나 화원으로 본다. 묘목은 뭐다? 물기가 있고, 그러니까 미토가 좀 마른 토라 하더라도 묘목이 미토에 뿌리를 내릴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어, 과수원이나 화원으로 본다. 자, 이 묘목은 뭐죠? 을목이기 때문에 과수원이나 어, 꽃나무가 또는 유실수 이런 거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해묘미. 자, 해묘미에서 해가 없어. 해가 없어도 뭐다? 묘가 있기 때문에 묘가 뭐다? 왕지 있기, 왕이 왕지 있기 때문에 뭐다? 반합이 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해묘미 반합이 된다. 그 말입니다. 해묘미 반합이 된다. 해수가 습목이라서 부목이 될 수 있다. 해수가 이런 경우 미토를 만나면 묘목이 잘 자랄 수 있다. 해수가 해묘미로 돼버리면은 해수가 아까 뭐라 했어요? 아까 바닷물이라서 어, 큰 물이기 때문에 플러스 물이 많기 때문에 묘목은 조그만 나무, 그러니까 어, 큰 물에 조그만 나무이기 때문에 물이 많아서 어, 둥둥 떠다닐 수도 있고 부목이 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미토를 만나면 미토가 뭐예요? 조열한 토죠. 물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수의 물기를 쫙 빨아들이고 또 뭘 봐요? 삼합으로 해묘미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묘목의 세력을 키워주고 물도 적당히 조절해주니까 뭐한다? 묘목이 잘 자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신금. 자, 신금은 어, 천간에 경금하고 같다 그랬죠. 원래는 묘목하고 가, 충하는 건 묘유충이죠. 다음에 오는 유금인데 어쨌든 신금은 경금하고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큰 도끼예요. 오히려 더 무섭겠죠. 자, 신금은 뾰족한 칼이기 때문에 날카롭고 그래서 찌르는 게 아파요. 신금은 뭐냐면 도끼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큰, 어, 큰 도끼이기 때문에 묘목 입장에서 보면은 공포 대상이 되는 거죠. 묘목은 금금목 당한다. 하지만 암합이 이루어진다. 자, 무슨 말이냐면 묘갑을이죠. 묘갑을. 자, 묘갑을이고 그 다음에 신금은 뭐냐면 신무임경이죠. 자, 보면 자, 합이 어디가 있어요? 없죠. 뭐가 있어요? 을경합이 있죠. 을경합. 을목과 경금이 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장간의 합은 뭐라다? 우리가 암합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금금목 당하지만 신금이 묘목을 치긴 하지만 그래도 속으로는 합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전기가 합을 하는 거니까 괜찮겠죠? 그래서 암합이 이루어진다. 금수 기운이 강하면 묘목이 성장하지 못하고, 너무 금 기운이 강하면 금이 강하면 금이 금금목으로 치고, 수 기운이 강하면 부목이 돼서 그래서 묘목이 자랄 수가 없죠. 잘. 그래서 목화 기운이 잘 갖추어지면 어, 암합 형태로 있어서 잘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암합, 목화 기운이 잘 갖추어져 있으면 암합의 형태로 된다. 이 말은 어, 암합 형태로 라고 하고요. 그냥 있으면 잘 자란다고 확인할게요. 잘 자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묘유. 자, 묘유는 묘유충으로 극한적인 대립을 나타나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과 원한 관계가 있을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된다. 묘목이 유금에서 절지가 된다. 묘목이 유금에서 절지가 된다. 그쵸? 금금목을 당하니까. 우리가 갑목에서 갑목은 뭐였죠? 어, 건록이 뭐였죠? 임목이었죠. 그 다음에 육, 그 충하는 이신충, 신금에서 어, 절, 절지가 됐어요. 그래서 노광세병사묘, 절대양생, 욕대 이렇게 외웠었죠. 반대로 을목은 뭐였어요? 을목은 묘유, 묘, 묘목이 건록이 되고 유목, 유금이 뭐였어요? 절지가 됐죠. 그런, 그런 의미로 보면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유금이 절지가 된다. 묘목은 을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죠. 전지가처럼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 자, 술토는 묘술합화죠. 묘술합화. 합을 해요. 묘술합화. 그래서 묘와 술토가 합을 하려고 하는데 뭐가 있으면? 진토가 있으면 진술충으로 방해한다고 그랬어요, 아까. 자, 묘술합화로 문장력이 있고, 자, 아까 묘는 뭐라 했죠? 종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다? 어, 종이는 뭐예요? 글 쓰는 종이잖아요. 그래서 문필력이라고 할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문장력이 있고 예술성분이 뛰어나며 우아하다. 서로 서로가 합하여 묶여있는 상태로서 열기가 있지 화로 보지 않는다. 자, 묘술합화는 어, 합을 해서 뭘 만들어낸다? 화를 만들어낸다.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화로 보지 말라는 거죠. 문장력 있고 예술성으로도 볼 수 있다. 그 말이고, 자, 해묘는 뭐예요? 당연히 해묘미 삼합이죠. 수생목으로도 볼 수 있지만 해묘비 삼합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습목이 돼서 습목이 돼서 목생화는 안 된다. 그죠? 자, 묘목도 습기가 있고 해수가 있으면 당연히 물기가 많기 때문에 목생화가 안 되겠죠. 금수가 왕한 상태에서 화가 없으면 해묘미, 해묘미 합목으로 목이 왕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물에 뜨는 목이 될 수 있다. 화가 없으면 그렇다는 거죠. 화가 있으면은 물을 어느 정도 증발시켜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 해묘비 삼합이 될 수 있지만 해묘미 화가 없으면 이거를 증발시키는 물을 고갈시킬 수 있는 게 없고 또 미토가 이런 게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열한 토가 와야 되겠죠. 만약에 축축한 토, 진토나 축토가 오면 어떻게 돼요? 물기운이 더 강해진다고 볼 수 있고 미토나 술토가 오면 뭐다? 조열한 토기 때문에 물을 빨아들여서 이런 경우는 이제 삼합이 될 수 있죠. 해몸이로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어, 일단 화가 없으면 해몸이 한목으로 목이 왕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물에 뜨는 목이 될 수 있다. 이럴 경우는 아, 이 밑에 나오군요. 미토, 술토, 무토 등이 있어야 수가 조절될 수 있다. 어쨌든 미토, 술토, 무토도 조열한 토라고 했어요. 이건 천간에 있는 거라고 그랬죠. 기토는 뭐라고 했어요? 축축한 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무토는 뭐죠? 이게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둘 게는, 자, 인묘진, 그 다음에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그쵸? 그런데 자, 해자축은 북방의 수국이고, 그 다음에 어 저기 어 진은 그 봄의 계절이 끝나기 때문에 자, 축과 진이 뭐죠? 축토예요. 미, 미토와 술토는 뭐다? 조토예요. 마른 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충한 건 진술충이죠. 그 다음에 충미충. 그 다음에 진술은 뭐죠? 플러스예요. 충미는 뭐죠? 마이너스예요. 그럼 천간에 말하면 진술은 뭐와 같다? 무토와 같고 충미는 뭐다? 기토와 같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수에 관계되고 보면은 자, 축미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진술이 아 진 진토가 축축 어, 축축한 토가 아니, 저기 축축한 토죠. 술토는 마른 토. 그다음에 축 축토도 축축한 토. 미토와 어, 술토가 마른 토예요. 그래서 미토, 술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긴, 기, 뭐죠? 무토하고 기토가 쓸 때 기토는 어디에 있다고 그랬죠? 높은 산이기 때문에 산에 있어요. 산에 있기 때문에 마른 토이기 때문에 산에서 댐을 막아가지고 댐을 만들 수 있지만 기토는 뭐다? 전답이라고 그랬어요. 전답은 뭐다? 곡식을 심어서 남은 거예요. 즉 전답을 심으니까 기토는 뭘 준다? 우리가 항상 물을 공급해 준다. 예컨대 농작물을 키우기 위해서 물을 공급하잖아요. 밭에 비어 가물면 물을 뿌리고. 그렇기 때문에 기토는 뭐가 다? 축축한 토다. 무토는 뭐다? 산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천수답을 그러죠. 하늘에서 비가 오면 물기가 있고 없으면 많은 거. 그러니까 우리 산이 고갈되고 불, 불도 잘 나죠. 산에서. 그러니까 무토는 마른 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clears throat> 미토, 술토, 무토는 마른 토기 때문에 뭘 조절할 수 있다? 물기를 조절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리학을 이제 우리가 자연철학에 대비해서 그런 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해해 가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